저희도 여러분들과 같이 final MVP도 몰라요.
음.
이제 진 주인공인데 혹시 울치즈가 저희가 최종적으로 본 것은 112만 치즈 정도까지 저희가 확인했었고 오늘 또 쌓였을 거라 100 몇십만일 것일 텐데 누굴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더 쌓이면 200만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네요.
그거 아니에요?
지금
아.
많이는 안 모였어요.
127만 5천
음.
와.
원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 진짜 우승 상금보다
오.
더.
많죠. 100만 원씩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그러면
더블로 된 거죠? 본인 우승 상금 더블로.
근데 거기다가 모니터가 100 몇십만 원짜리죠?
우와!
와!
와!
그럼 300 몇십만 원.
그러네요. 샘송 오디세이 G6와 함께.
야.
예.
이야.
이건 도대체 누군가요?
와, 누가 받을지.
과연 누구일지?
누구일까요? 자,
짜친데 시즌2 final MVP 누구일까요?
보여주시죠!
와!
멋사!
아, 졸업장까지 주나요?
예.
아, 잘 가세요.
<laughs>
좀친대로. 오늘 확실하게 졸업장까지 그냥 제작진이 그냥 줘버렸습니다.
잘 가라.
와, 진짜 저도 이번 그 우승 시리즈 볼 때 아, 감명 깊게 받고 저는 멋사 투표하기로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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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만한 시리즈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를 지배했는데요. 자, 멋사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야, 대회의 멋사, 뭐 새가슴이다 뭐다 이런 얘기 이제 싹 들어갈 것 같아요.
이야.
아, 어떻게 보면 이게 증명하지 않았나. 이제 짜친데 레벨을 넘어 이제 뭐 저는 더 높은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뭐
오, 좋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이야, 멋사 너무 멋있어요.
완전 잘했으니까 마지막 그 답이 없는 녹턴까지.
그렇죠. 그럼 본인이 바라보고 있는 지금 목표가 있나요?
이제 앞으로 최종 목표 어디까지 나가?
아, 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뭐 이런 뭐 삼스봉 그 라인업에는 이제 올라갈 만하지 않나?
아, 그러니까지.
아, 아닌가요?
그래요?
이야.
아, 시간만 있으면 언젠가는 가요 거기에?
아, 예. 삼스봉 정도지 않나 이제 저는.
벌써요? 지금 이미 그런 거예요? 그건 아니죠? 이미.
다음 대회 그럼 제가 그걸로 기획해 볼까요?
죄송합니다. 아이, 팔 감사합니다.
<laughs>
삼성 오디세이 G6를 받게 됐잖아.
아, 어때요?
예.
모니터 삼성의 최고급 모니터 예 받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이 정도면 근데 이 모니터 사용하면 이제 뭐 삼스봉이 비빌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지금 쓰는 모니터보다 훨씬 좋은 건데.
그건 무조건이죠.
예, 예.
G6와 함께라면. 그럼 울치즈도 지금 127만 5천 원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좀 어떻게 좀 쓰실 예정이신가요?
아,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이 팀을 승리로 이끈 이제 저를 이제 좀 <laughs> 가꾸는 데 쓰지 않을까.
아, 그럼요.
<laughs> 예. 네. 뭐 회식 이런 건 없죠?
예, 아이, 다들. 아이, 무슨 회식이에요. 우리는.
<laughs> 아, 내가 실례했네.
아이, 진짜, 나 혼자 먹어야지.
바로 입장이네.
아, 예. 혹시 함께 뭐 저녁이라도 먹는다는 줄 알고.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다시 한번 마지막 MVP까지도 축하드립니다, 박사님.
아, 감사합니다. 짜친데 참여해주신 분들 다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final MVP도.
네, 감사합니다.
네, final MVP도 여러분 각축전이었대요.
이야.
한 표 차이예요, 여기도.
그러네요.
저는 이분에게 한 표 줬었어요.
이제 또
2위가 누구죠? 2위? 2위?
2위.
춘향님.
그렇지, 이춘향님이었습니다.
아.
이제 스태프와 제작진과 저희의 투표 합산이 멋사 5표, 이춘향 4표.
네, 4표였어요.
진짜 한 표 차이였어.
아, 동률 나올 뻔했네.
그렇죠.
저는 마지막에 서포터 해준 것도 너무 좋고 라인전에서 마지막 레오나가 저를 미치게 하는 거예요.
예, 아, 너무 좋았거든요.
와, 예. 그래서 아주 박빙이었었는데 자, 한 표 차이로 이렇게 갈리게 됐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